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어, 어저께 미국 증시가 폭락했었는데요. 내년 말 금리 인상 한마디에 증시 비명, 은행주 하락. 음, 뉴욕 증시가 이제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어, 연방준비제도 이제 Fed 총재는 이제 이천이십 년 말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에 인상한다고 했었는데 예상이 이천이십이 년 말에 금리 인상이 시작될 것이다. 어, 연준이 보냈던 신호보다 훨씬 빠르다. 깜짝 놀라서 증시가 지금 출렁거렸죠. 네, 어, 다행히 우리나라는 오늘 쉬는 날인데, 어, 한번 증시를 볼까요? 네, 나스닥 일 포인트, 다우존스 일 점 오, 에스앤피 일 점 삼, 어, 이런. 근데 지금 안 좋은 건, 어, 환율이, 어, 환율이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백삼십 원까지 올라왔거든요. 어, 이거는 지금 오월 십칠일 정도인데요. 어, 코스피를 한번 볼까요? 오월 십칠일. 지금 보시면, 어, 요 정도, 어, 지금 뭐 천백오십? 네, 삼천백오십. 어, 지금 삼천백오십까지는, 어, 우리나라도, 어, 조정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시장을 뭐 예측하는 건, 음, 불가능하게 가깝고요. 어, 한 요 정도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냥 예상을 하고, 어, 저는 항상, 어, 삼천 전고점이 오면 현금 비중을, 어, 좀 늘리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저는 삼천삼백 이상이 올라가면, 어, 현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들고 있을 생각인데요. 음, 만약에 이렇게 또 하락을 한다면, 음, 다시 준비를 했던 현금으로, 어, 괜찮은 종목을 살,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한국경제신문을 보겠습니다. 음, 지금 쿠팡 물류센터가 불이 탔습니다. 네, 여기 구조대 대장도 계신다는데, 아, 무사히 나오시길 바랍니다. 지금, 어, 수색 작업을 하고 있다는데 걱정이 되네요. 빨라진 금리 인상, 원자재 시장이 패닉이라고 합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어, 시총이 날라갔다. 기습 상폐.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도 우량한 게 있고, 어, 그냥 이렇게 상폐당하는, 어, 코인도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어, 쿠팡, 쿠팡, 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겠네요. 네, 금리인상 신호. 이건 보겠습니다. 어, 지금 팔라듐, 은, 금, 구리, 원유, 어, 다 하락했습니다. 금이 만약에 최저점을 찍는다면, 음, 금 이티에프, 어, 또 그냥, 어, 분산 투자 개념으로 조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생-, 할 수도 있고요. 원자재 가격이 이제 고점을 찍고, 어, 내려갈 일만 남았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긴축 시-, 신호에 이제 중국 비축분 풀리기까지 원자재 가격이, 어, 급락세를 보이고 있다. 그럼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또 뭐 엘에스나 이제 이런 회사들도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최고치 찍은 달러 가치, 달러 가치가 갑자기 뛰는 것도 원자재 시장의 악재. 네, 달러 가치가 갑자기 뛰고 있죠. 원자재 시장에는 악재라고 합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달러가 강세를 다시 꺾일 것이라는 예, 관측이 나옵니다. 원자재도, 어, 원자재 이티에프도 좋은 시절 다 갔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이에스지 잣대, 어, 철강사 곤혹, 기업들 자금 조달 서두른다. 네. 금리 인상이 되면 기업들도 이제 자, 어, 자금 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대선 관련 이슈들이 있고요. 어, 지금 뭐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 그룹의, 어, 엠앤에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신세계와 네, 어, 네이버가, 어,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할 가능성이 커졌죠. 국내 굿바이 오피스, 네이버 라인이 이제 국내 첫 영구 재택근무. 네, 네이버는 잘 하고 있습니다. 어, 비자카드 한국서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고, 이제 중국 통신장비 전면 금지. 어, 이게, 어, 중국 통신장비 전면 금지를 하면, 어, 지금 미국은, 어, 중국과 이제 경제적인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는, 어, 이제 외교적으로 잘 하면서, 어, 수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는 예전에도, 어, 얘기 나왔던, 제가 한번 소개했던 종목이죠. 어, 지금 타이어 코드 뭐 오늘, 올해 뭐 그 수소 테마에도 있고 굉장히 좋다. 네, 쭉 들고 가시는 분들 보유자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어, 수소차 사업, 네, 수소차, 넥소, 현대차와 도요타만 이제 수소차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렇다면 현대차는 더 좋죠. 한풀 꺾인, 네, 이제 다시 뜨는 성장주. 성장주가 지금 많이 올랐죠. 네. 어, 여러분들, 음, 지금 종목 장세잖아요. 어, 잘못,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어, 카카오가 단기 고점인데 들어가면, 어, 또 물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어, 기업들이 좀 주춤거릴 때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좀 길목 지키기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물론 저도 육 개월 정도 기다리는 종목도 있거든요. 어, 하지만 뭐 손절 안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뭐 저도 네이버, 카카오 다 들고 있다가, 어, 예전에 수익 실현을 했었죠. 카카오는 생각보다 훨씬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 팔십조 원, 크래프톤 삼십조, 카카오뱅크 이십조, 카카오페이 십조. 네, 카카오가 이십조, 십조입니다. 현대중공업 칠조, 하, 어, 롯데렌탈, 원스토어도, 아, 원스토어도 나오네요. 어, 크래프톤이 삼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과연 와이팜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영 점 영일 퍼센트 갖고 있으면 삼십 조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어, 주식을 갖고 있으면 얼마인지 삼백억 되나요? 일 년 매출보다, 네, 일 년 매출보다, 어, 와이팜은 크래프톤으로 돈을 더 벌겠네요. 저 주식을 팔면 보유 지분을. 네, 이런 이야기도 있고, 음, 뭐 이런 뉴스들, 뭐 그렇게 딱히 다른 뉴스는 없네요. 음, 제가 지금 걱정되는 건, 어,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다. 네. 어, 하지만 지켜봐야죠. 네, 만약에 또, 어, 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간다면, 어, 지수가 조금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원달러 환율을 좀 지켜봐야 되고요. 어, 오늘 리포트도 하나 볼까 하고 준비해 놨는데요. 어, 한세실업, 네, 의류주.
한세실업에 대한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어, 의료주 쪽에 이제 좀 아직 안 오른 종목을 찾고 계신다면 저는 지금, 어, 한세실업을 보고 있습니다. 추천주 아닙니다. 네. 어, 보복 소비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대형 바이어 중심의 대규모 수주가 기대되고 있어 아직, 어, 수주가 된 게 아닙니다. 주가 추가 상승 보일 것 같다. 이천이십일 년 실적 기준 퍼는 십이 배, 십삼 배 정도 되네요. 어, 지금 휠라홀딩스가 퍼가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 휠라홀딩스 참 안 가다가, 네, 휠라홀딩스 아직 구입니다. 뭐 한세실업, 한세실업이 그렇게 싼 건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 지금 보시면 올해 순이익 팔백사십억, 올해 순이익 팔백사십억, 시가총액, 네, 뭐 한 퍼 십일, 이런 종목도 있다. 지금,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날아갈 때, 어, 그래도 지금 뭐, 어, 그렇게 날아가지 않은 종목도 있다. 어, 하지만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 글로벌 바이어 기반 안정적인 실적 전망, 자회사를 통한 원단 사업 진출. 네, 이 원단 사업 진출도 경쟁력 확보에 긍정적. 저도 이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신소재를 이용한 기능성 제품을 요구하고 있는 자회사를 통한 사업 확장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한서 에스홀딩스, 예스이십사홀딩스가 설립한 칼라 엔터치는 이천십오 년 말 한세실업에 편입됐고 원단 수직 계열화, 원단 경쟁력, 어, 원단 경쟁력이 생기면, 어, 한세실업은 또 달라지죠. 음, 미국 탁바이, 월마트, 타겟, 어, 갭, 뭐, 그리고 자라, 에이치앤엠, 뭐, 유니클로인가요? 네. 빅토리아 시크릿, 뭐 이런 게 많습니다. 탑 브랜드들과 파트너십 맺고 있습니다. 어, 이런 회사도 있다. 목표 주가가 삼만 사천 원 잡고 있네요. 네, 목표 주가는, 어, 뭐 이렇고요. 어, 오늘은 한세실업에 대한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음, 이런 회사도 있구나. 삼만 사천 원이 목표가인데 과연 그 가격이 올까? 음, 외국인들은 지금 십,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십일 일 동안 계속 사고 있구나. 어, 기관은 계속 팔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로 계속 들어오고 있다. 네, 이런 회사가 있구나. 음, 외국인들이 계속, 어, 매집하는 건 왜 그럴까? 한번 고민하고, 어, 저는 지금 뭐 이렇게 아직 많이 올라 보이진 않은 종목인데, 어, 만약에, 어, 조정이 온다면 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조정이 오면, 어, 의류 쪽, 뭐 반도체, 뭐 여러 섹터에 음식료, 뭐 건강기능식품, 어, 여러 섹터에 좀 분산, 분산해서 놔둬야지, 어, 이런 순환매 종목 장세에서, 음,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의류 쪽도 한번, 어, 회사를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음, 추천주는 아니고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다. 어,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다, 어저께. 그러면 또 반도체 종목들이, 어, 많이 올랐다가 떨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 좋게 보는 네패스아크, 어, 저는 네패스아크를, 어, 단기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어, 장기 투자 비중 빼고는 물량을 조금 조절한다고 했잖아요. 네. 어, 그, 또다시, 어, 또다시 조정이 온다면, 어, 이 수익 실현한 금액을 다시 들어가는 거죠. 네, 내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었, 수익을 챙겼으면, 어, 나는 네패스아크를 추적 관찰하는 장기 투자 비중은 놔두고 또 이 종목으로 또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어, 기간을 두고, 어, 투자를 하는 거죠. 뭐 이렇게 한 달, 두 달, 한 달, 한 달 반, 한 달 반이죠. 네. 뭐 이렇게, 어, 한, 한 종목 갖고도, 음, 여러 번 수익을 내면서 장기 투자할 수 있습니다. 네, 장가 오늘 여기까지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장이 올라가는데 내 종목이 안 올라가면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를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고, 이 종목은 언제쯤 올라갈지도 대략적으로 상상을 하면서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십시오. 끌려다니다가 조급해서 이사 다니다가 어, 조급해서 이사 다니다 이렇게 고점에 물리면, 어, 반도체지수 하락해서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하면 뭐 한 육 퍼센트 바로 하락하면 또 멘붕에 빠집니다. 항상 안전한 주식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장가온 인사드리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